자, 비가 내리고 있네요. 또 장거리를 이동하고 있는데 내일 섬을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다 애매한 시기에 지금 뭐가 잘 나오는 게 아니어서 여러 가지 어종을 탐사도 하고 섬에서 또 재미나게 낚시를 하면서 즐겨보겠습니다. 한 5시간 반 정도 운전을 해가지고 이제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내일 섬 가기 위해 잠깐 짬낚을 할 건데 대상어종은 두 종류입니다. 두 종류를 할 거고 바람이 심하긴 한데 이겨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3, 4시간 정도 짬낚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비는 다행히 그치긴 했는데 바람이 근데 저녁에는 집어등 키고 할 거거든요. 준비 좀 할게요. 와, 바람! 애기 주력으로 제가 챙겨놓은 거거든요. 요거랑 갑오징어 릴이 어딨지? 아, 내 애기 뽕돌 엄청 많이 넣어놨는데 어디다 놨지 그걸? 아, 두레박이 여기 또 있었구나. 아니, 애기 어디다 놨지 내가? 아씨. 아, 커피가 여기서 나와. 아씨, 있는 대로 해야겠다. 우선 자리 잡고 여기서 하면 되겠지? 자, 오늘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불가사리 왜 여기 있는 거야? 이거 불안하게. 별들의 잔치구나. 별들의 천국이구나. 아, 나 갑오징어 릴이 따로 있었는데 어디 갔지? 내 텅스텐 싱커가 다 어디 갔지? 무거운 추잖아 이건. 에이씨. 아, 내 텅스텐 싱커 어디 갔어? 오, 너무 무거운데? 그냥 해야겠다. 오늘은 두 종류. 뭐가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탐사 개념으로 낙지가 나와도 좋고 쭈꾸미가 나와도 좋고 갑오징어가 나오면 더 좋고 문어가 나오면 더 더 좋고. 오늘 섬 들어가기 전에 짬낚으로 내일 또 섬 들어가서 또 탐사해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가 뻘지형으로 돼 있어서 그나마 몇 군데 포인트가 있었는데 여기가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기대감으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딱 진짜 완전 큰 거 있지? 갑오징어. 꿈이겠죠? 왕눈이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어떤 섬에 들어갔는데 이 주황색이 되게 잘 먹혀서 제가 사재기를 몇 개 해놨거든요. 아씨, 아 잠깐만요. <laughs> 옆에서 쳐야겠다. 옆에는 줄이 없거든요. 샷! 아, 저녁에 바람 안 죽을라나? 아, 바람. 당연히 먹물 자국은 안 보이고 집어삼키고 하면은 아씨, 아니구나. 근데 이 두 종류 할 때는 뭔가 좀 이상하다, 뭔가 좀 끌어당기는 것 같고 찐덕거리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무조건 채봐야 돼요. 아, 위에 전봇대 거슬리네. 바람이 또 맞바람이야. 아, 이렇게 남들 안 할 때 날씨 궂은 날에 진짜 뭐가 나올 확률이 더 있긴 한데 만약에 있다면. 아, 진짜 겨울이 안 가고 있는 것 같아. 겨울 언제 가. 아, 이거 저녁에 집어넣겨야 좀 효과 있지 않나?
어우, 샷. 아, 자꾸 넘어지고 난리야. 미친 문어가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다. 실패든 성공이든 둘 중에 하나의 결과가 나옵니다. 오씨, 깜짝이야. 와, 씨. 안 되겠다. 기척 아이템 끼고 올게요. 유튜브 댓글에서 기척하지 말라 그랬는데 어쩔 수 없다. 기시려서. <laughs> 귀여움 장착. <laughs> 죄송합니다. 나 진짜 여기서 만약에 두 종류 한 마리 나왔다? 와, 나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너무 기쁠 것 같아. 딱 소소하게 저녁 먹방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쿠라네?
와, 이 미세한 차이를 느꼈어. 이 미세한. 이 머리카락 같은 이 미세한 차이를 느꼈어, 내가. 아직 감각 살아있어. 희망을 갖고 기대감을 안고 즐기다 보면은 언젠간 조과는 따라옵니다. 그날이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모르겠지만 옆으로 좀 옮길게요. 아, 진짜 날씨 진짜. 도다리 전문 방송 한번 보여주고 내일 섬 들어가는 게 맞았을 뻔했다. 근데 사서 고생하고 있냐. 못 잡잖아요. 할 말이 없어. <laughs> 말이 생각이 안 나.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어둡습니다. 한 마리만 나와라. 제발 부탁이다. 섬에 들어가기 위해서 잠깐 낚시점을 들렸습니다. 미끼도 사고 뽕돌도 좀 사고. 그 비가 그치. 안녕하세요. 참게지렁이요. 네. 한 통에 얼마예요? 아, 3개 주세요. 3통. 안녕히 계세요. Let's go! 자, 섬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1시간 반 이상 지금 포인트를 여러 군데 돌아다녔는데, 네, 먹물 자국이 진한 걸 찾을 수가 없어서 그냥 탐사 수준으로 몇 군데 돌아다니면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대상어종 오늘 두 종류를 잡아보겠습니다. 굉장히 믿음이 안 가냐, 이 자리. 아, 먹물 자국이 없는 게. 아, 머릿속에는 막 탁탁탁 하면은 이쪽에서 한 마리 저기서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막상 하면 안 나온다니까. 애기를 바꿔야 되나? 뭐든 괜찮다. 나와라. 아, 저 까맹이 새끼들 오늘 하루 종일 쫓아다니네. 빨리 어둠이 와라. 아, 자신감이 떨어져. 가로등 밑에 포인트로 옮기자. 에휴. 아이씨, 아니, 아이씨. 아이씨. 비야? 뭐가 떨어지는데 비가 오는 건가? 제 얼굴 내밀고 있는 것 봐. 보여, 보여? 지금 배 밑에 여기. 제가 지금 풍덩에서 빠져가지고 지금 저기 나와요. 얼굴 보이지, 여기? 아, 여기서 또 헤엄치고 있어, 진짜. 철로 가! 철로 가, 이씨. 아, 두 마리구나. 여기하고 저기 한 마리 있었구나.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쟤. 보이지, 보이지? 또 나왔어, 보이지?
카고 원투를 한번 해보려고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생미끼를 사왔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내정지였다. 감성돔 도다리! 재미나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낚시방부터 가시죠. 자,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아, 아주 좋아 보이는데 지금 들물인데 물이 어디까지 차나? 물이 여기까지 차는 것 같은데? 준비를 하겠습니다. 대물을 끌고 갈 수도 있으니까 무게추를 하나 해놔야겠다. 팀쎈언니 무게추. 로드는 자체 제작 로드 400 로드입니다. 릴은 핀조이 30 non-drag. 오늘 어복대 대물 물어와라. 나의 어복대. 아, 앞에 양식장이 있고 포인트는 참 좋구먼. 돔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면 도다리 겁나 큰 거. 아, 물을 좀 녹여놔야겠다. 너무 땡땡 얼었다. 안 되겠다. 아, 물력 있네. 타이어에 물 담겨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암맥을, 아직 맛있는 비율이 안 됐습니다. 자, 여기다 미끼를 쓸 옥수수를 같이 좀 더 넣습니다. 비율을 좀 넣고 미끼 쓸 거 좀 남겨놓고, 오늘 미끼 싱싱한 걸로 3개, 대체 미끼로는 옥수수. 오늘 만조가 5시인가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샷! 샷! 카고김밥 앞쪽에 좀 뿌려놓을까? 툭 쳐. 둘 다 카고 지금 편대 채비를 해놨고, 돔이 아니더라도 저녁 먹방거리나 회거리, 구이거리가 나오면은 오늘 저녁 먹방으로 쓸 거니까, 밑밥은 제가 직접 말하는데 집어제 2개랑 크릴 2장이랑 그 다음에 암맥 5봉지 정도 넣었거든요. 그리고 옥수수 좀 썼고, 아마 낮에는 입질 뜸할 거야. 내가 봤을 때는 해질녘부터 나오지 않을까. 나오면은 아, 미역대기. 밑밥을 좀 수시로 갈을게요. 집어 될 때까지 부지런히 밑밥을 갈아놔야 돼. 그래야 이따가 입질이 와. 딱 이렇게 바람 안 불면 좋은데. 한 대는 옥수수, 한 대는 참깨지렁이. 샷. 아우, 샷. 지금 집어 되게 수시로 갈고 있거든요. 지금 딱 바람 안 불어도 좋다. 이 상태로 저녁까지 갔으면 좋겠다. 아, 오늘까지 꽝 치면 진짜, 아, 기적을 한번 일으켜야 되는데. 아, 어제도 꽝, 그저께도 꽝. 계속 꽝 치니까 약간 멘탈이 왔다 갔다 해. 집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진짜 서해보다 못하네. 아, 진짜 머리 아파 죽겠다. 사람 없어서 조용해서 어디 가도 독탕인데 고기도 없어서 지금 죽겠어요, 지금. 오, 입질! 뭐야, 상당 입질이야? 입질 아니었어?
맞지? 이때 입질이잖아. 입질이잖아, 입질이잖아, 입질이잖아. 지금 이거 참게지렁이 미끼. 옆에 옥수수. 나 고기 보는 거야? 이틀 동안 깡 쪘어요. 제발 좀 주세요. 먹고 있나 보다. 조금 조금씩 계속 움직인다. <laughs> 한 번만. 1분 기다릴게. 옆에 것부터 챈 다음에 그 다음 채야겠다. 기적을 한번 만들어줘라. 던져놓고 옆에 거 확인할게요. 샷! 아씨, 아니었어? 뭐가 움직인 거지, 아까? 미역이 움직인 거야? 아, 미끼 먹었네. 싹 먹었네, 깨끗하게. 아니, 뭐가 먹고 도망갔어. 이렇게 하는데 안 먹어? 말도 안 돼. 아, 좋았어. 아, 풍경은 너무 예쁘다. 섬은 섬이야. 조용하고. 아, 진짜 입질 너무 없다, 씨. 야, 고기 어디 갔냐? 그냥 사정없이 그냥 로드 끌고 갔으면 좋겠다. 아, 아까보다 물이 좀 간다. 나 진짜 눈물 흘릴 수도 있다, 진짜. 오늘 나오면. 아, 집어하자, 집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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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니야? 놓쳤어? 뭐야? 아씨, 놓쳤어.
사쿠라야?
아씨, 열받아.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까 텐션 풀린 게 입질이었네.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어우, 씨. 아우, 씨, 놀래라. 아, 이거 맞다. 걷다 말았지? 뚝배기 맞을 뻔했다. 오, 왔어. 잠깐만. 뭐야, 또, 뭐야. 아, 왜 이러다 말아, 자꾸. 입질 왔어요. 오,
준비됐어?
오, 왔어, 히트! 제발. 제발 왔어. 왔어요, 왔어! 아, 미쳤다, 왔다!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와, 왔다, 왔다! 아, 씨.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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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치겠다. <laughs> 아, 이거라도 어디야. 아, 심장 떨렸어. 와, 야, 죽으라는 법은 없다. 한 마리 잡았다. 조마조마했다, 진짜. 입질 한 번을 안 와가지고. 아, 킹 사이즈 나왔다. 야, 씨. 좀 뒤로 좀 갈게요, 여러분. 물이 좀 들어오고 있다. 후퇴, 후퇴. 거의 도다리 전문 방송입니다. 남해든 서해든 도다리만 보면 잡는 그런 방송. 감성돔이 외면한 방송. 채비 어딨어? 있구나. 오우, 씨. 어둠이 찾아오고 있다. 좋았어.
자, 좋았어. 아까 텐션 풀린 게 몇 번이나 입질했던 게 도다리였나 보다. 아, 안 되겠다. 귀여움 장착하고 와야겠다. 귀시렵다. 귀여움 장착. 저녁 되니까 급살살해졌어. 급살살. 남해에서 잡는 도다리는 또 다르니까 기분이. 야, 근데 진짜 잡어도 없다. 신기하게. 뭐 웬만하면 뭐 성대나 뭐 이런 거 안 나오나 지금? 투척! 도다리 손질 좀 해야겠다. 진짜 신기한 거 말해줄까? 장갑 찾다가 가위 나왔어. <laughs> 이 가위 나 진짜 옛날에 쓰던 건데 구석탱이에서 나왔어. 도다리 가위로 손질하는 게 편해. 아우, 미안하다. 물 한번 떠서 헹구고 얘를 어디다 놓을까? 여기다 그냥 넣어놓을까? 도다리 회는 요즘 많이 먹었고 도다리 회는 다 쑥갓이랑 넣고 해서. 야, 근데 입질 진짜 너무 없다. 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다 버렸습니다. 매운탕 소스 하나, 두 개 필요하나? 혹시 모르니까 두 개. 그 얼굴 허옇게 보이냐? 여기다가 매운탕 소스 우선 한 개 넣고 끓여보고 싱거우면 더 넣으면 되지. 야, 이거라도 나온 게 어디냐. <laughs> 손질은 아까 바닷가에서 했거든요. 꼬리 떼고 지느러미 떼고 머리 떼고. 저거 하나로 부족하니까 햄 하나 구워야겠다. 차에 맨날 갖고만 다녔다가 해 먹은 적이 없어서 제가 햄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요거에다 요거에다 같이 해야겠다. 남으면 내일 또 밥에다 먹어도 되니까. 후라이팬 너무 조그마다. 아, 여기서 기름이 나오는구나. 얼추 다 된 것 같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또 꽝 칠 수 있었던 건데 한 마리 나와서 간절했더니 한 마리 주시네요, 용왕님이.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오, 됐어요. 딱 떠서 살 많다. 우와, 살. 사이즈 괜찮은 게 나왔어. 맛있다. 부드럽다. 그냥 입에서 사르륵 넘어가요, 그냥. 괜찮은데요? 다음에 미역국 한번 끓여 먹어봐야겠다. 그냥 먹으면 안 되고요. 술이랑 먹어야 됩니다. 짠, 감사합니다. 유튜브 촬영 여기까지.
你的笑脸就像我的春天，鲜艳了门前一整片花园。